자, 지금 그 아낌없이 잡고요. 이게 그 무슨 차이냐? 자, 우리 차가 지금 여기 있고, 자, 없고 그런 그 차이가 있는데, 잡으면 잡을 것이고요. 그리고 자, 우리 차가 상대 사선, 그 양거리죠. 대차를 그 하자니 어, 상반십니다. 예. 그 여기까지. 어? 야, 그 그렇다. 그 잘 그 봐야죠. 차가 걸렸습니다. 우리 차, 우리 그 소중한 소중한 차가 걸렸네. 그 이수는 참을 수 없지. 조를 걸고 그 여전히 그 양조리 그 양거리입니다. 그 아마도 그 봅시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그 조를 이제 같이 그 둘 다 커 보이는데, 예. 자, 조를 그 잡는 자체가 기분 기분 좋은 한 수가 되고요. 자, 상을 이렇게 잡고 갈 것인가 아니면은 그 여기서 차가 이렇게 중앙 상을 잡는다. 그 욕심이 좀 되죠. 기포 후에 차가 걸리고 그 양차가 걸립니다. 그 욕심이 좀 되고요. 맞아요. 자, 그 일감이 그 여긴데, 자, 말한 그 차를 이렇게 묶는 의미가 좀 되는데, 근데 그 대차를 이렇게 해서 그 해버리면은 자, 끝입니다. 자, 우리 차가 그 자사줄 같다는 거는, 자, 이거는요. 어이, 뭐야. 아, 그냥 그 느낌상 여기를 어, 잡았는데, 자, 병으로 하고요. 자, 상을 그 활용을 좀 해볼까? 자, 상대 사선. 자, 그리고요. 아, 그 잡아라. 이게 그 시간에 좀 쫓긴 것 같죠? 잡으면 공짜입니다. 어, 잡으면 상이 있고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 지금 그 알기 쉽게 그 엘보 한 방에 그 차가 소중했을 때, 아, 이게 그 승부수입니다. 상대분. 그 여차는 어, 포를 그 잡고 그 승부 이제 보자. 그 하지만 그 차가 소중했을 때, 아, 승부수 나옵니다. 이게 아주 그 엉터리가 아니죠. 그 무슨 얘기냐? 그 잡았을 때요. 그 너무 장군에 우리 차가 잡힌다. 자, 받아주겠습니다. 자, 이런 그 기교는, 이런 그 깜찍한 그 기교는 그 받아주고요. 그렇지? 자, 차를 그 잡긴 한데, 하지만 자, 풀파워 엘반 방에 그 상대 차도 잡히면서, 자, 이제는 예, 그 탭입니다. 수고했습니다.